안녕하세요. 무당이 알고 싶다 무알티비의 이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주제는 갑진년을 맞이해서 닭띠 운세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닭띠, 닭, 닭띠, 빵빵, 을유생 닭띠. 아, 뭐, 스무 살. 근데 마음에 상처가 많은 애들이 많아, 닭띠 애들이. 부모 약간 덕을 못 본 아이들, 특히 여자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상처가 많은 아이들이 있어. 그런 아이들, 어, 미안해. 우울증 상담 좀 받아. 뭔가 마음의 상처가 골이 깊다 그래. 여자아이들 중에 닭띠, 그러니까 공오년생 분들 자꾸 답답증이 나고 우울증이 걸리고 막 이런데, 스무 살이면 아직 막 활기차고 힘차야 되는데 뭔가 자꾸 이렇게 깔아지고 자꾸 우울증에 상처받는 일들을 자꾸 되풀이하는 일들이 있다 그래. 그, 이, 그러니까 이천오 년생이에요, 닭띠. 이분들은 어쨌든 병원 상담 받으세요. 병원에서 치료할 건 병원에서 치료해야지. 창피한 거 아니거든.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 내가 의사도 아닌데. <laughs> 어쨌든 스무 살 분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세요. 어쨌든지 잘 될 거야. 닭띠가 부지런히 일하는데 성과가 조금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기회가 많이 남았으니까 열심히 움직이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분들도 역시나 올해 뭔가 변동수가 있으니까 과 같은 거 뭐 아니면은 뭐 직장을 다니면 직장 같은 거 이런 변동수가 있대. 그런 것들을 잘 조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닭띠는 계유생 닭띠 구십삼 년생이에요. 구십삼 년생 서른두 살 계유생 닭띠분들 올해 나쁘지 않아. 뭐 활발하대. 이 닭띠, 계유생 닭띠가 활발하고 뭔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막, 왜 이렇게 역발상이야? 스무, 이십 살이랑 너무 다르네. 역, 그러니까 활발하고 어, 다니기 좋아하고 말하기 좋아하고 사람이랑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고 이런 분들이 많다 그래. 그런 거 많, 근데 그거를 올해는 착착착착 쌓아라. 어쨌든 그렇게 해서 본인이 인맥이 자꾸 늘어서 그 사람들이 본인한테 귀인이 돼서 본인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된다 그러거든. 그리고 이 계유생 닭띠 자체가 똑똑하대요. 똑똑해서 어, 사리 판단이 뚜렷하다 그래. 그런 거 좀 어쨌든 이분들은 나쁘지 않아요. 올해는 뭔가 인간의 이렇게 이런 것들을 쌓아가라. 그래야 앞으로 본인들한테 좀 도움이 되실 분들 같은 경우 올해 조금 이게 갈릴 것 같거든. 올해 쌓는 인맥에 대해서 조금 앞으로 가는데 조금 뭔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닭띠가 신유생 닭띠분들. 이분도 마흔네 살이기는 한데 원래 사사가 안 좋다 그러잖아. 사자가 들어오면 안 좋게 돼. 물론 이분들도 사고수는 있어. 깨져라 부딪혀라 뭐가 이런 게 있거든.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쁘지는 않아. 근데 이 신유생 닭띠들이 문제가 뭐냐? 재수가 없어. 말이 많고 까칠하고 예민하고 또 다 한, 하나같이 또 한 성격 하나 봐. 한 성깔 하나 봐. 남한테 지는 거 싫어하고 네가 대장이니 내가 진 대장이니. 그러니까 노는 것도 또 되게 좋아해. 이거 <laughs> 그리고 마흔네 살 분들, 팔십일 년생이네, 신유생, 닭띠. 이분들도 신의 풍파가 오래 들었어. 그래서 이분들도 뭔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생일달이 돌아오면 신의 바람이 불기 시작한다. 그게 남자든 여자든. 어, 뭐 박수가 됐든 뭐가 됐든 올해 신의 풍파가 드니 만만히 피해 가실 분들은 알아서 조심하시고, 왜냐면 이 정도 얘기하면 가물들은 알아듣거든. 그래서 길게 얘기 안 해도 돼. 이렇게 당차게, 아, 원래도 당차게는 하신대요. 그러면서 은근히 쫄보야. 그런 것들 좀 잘 물어서 좀 밀고 나갈 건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어. 뭔가 뭐 사업을 조금, 조금만 더 사업을 늘려볼까? 막 이렇게 쫄려가지고 못하고 있으면 조금 쫄리, 쫄리더라도 조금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 확장을 해, 하는 거에 조금 이렇게 촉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유생 닭띠 육십구 년생이에요. 오십육 세. 이분들, 어, 올해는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무난무난하고요. 이분들 장사하고 사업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근데 장사하시는 분들, 요 직업에 있는 분들은 올해가 작년보다 훨씬 낫다고 그러시거든. 음, 근데 뭐가 이분들인가? 그 이분들 뭔가 구설을 많이 타기는 해요. 말 때문에 구설을 많이 타는데 몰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 이 말로다가 주위에서 본인을 신고할 수도 있대. 말을 그냥 이 사람들은 툭툭 던져. 근데 그 말에 상대방이 기분이 나빠가지고 신고하는 뭐 이런 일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기유생 닭띠분들 좀 장사하시는 분들 이런 거 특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나머지는 뭐 무난무난하게 좋습니다. 그러니 뭐 닭띠는 우유부단하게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좋아. 어쨌든 나쁘진 않아. 그래도 뭐 조심할 거 얘기 들으려고 어쨌든지 이거 컨텐츠 보시는 거잖아요. 전 조심해야 될 것들만 찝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닭띠 정유생 닭띠 오십칠 년생 정유생 닭띠 육십팔 세 분들 더 벌어라 벌어라. 근데 지금 유지하면서 열심히 벌어라. 이분들 되게 부지런해. 뭔가 그냥 꼬꼬대기가 새벽에 일어나서 저녁 늦게 자고 막 잠도 없고 막 되게 부지런하대. 와, 근데 특히 여자분들, 남자들은 좀 덜 그런가 봐. 근데 여자분들 되게 부지런하대. 그 부지런한 만큼 올해는 열심히 벌고 열심히 움직여. 그러면은 후년에가, 후년에 지금 닭띠가 아홉 수라 하더라도 그 성과가 후년에 볼 수 있다 라고 하시거든. 열심히 올해는 날고 뛰고 뭐하고 아침 새벽에 울기 전에도 막 나가갖고 열심히 일하시래. 그러면 그거에 대한 보상이 후년에 있다고 그래. 이게 내 장사든 사업이든 뭐든 똑같다 그러시니까 올해 열심히 달리십시오. 진짜로 새벽에 진짜 오는 것 좀 열심히 달리시면 후년에 또 아홉 수긴 해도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십오 년생 을유생 팔십 세 닭띠분들, 음, 희한하네. 우리 할머니는 희한하게 팔십이 이렇게 지나가면 잘 안 알려줘. 왜 그러는 거지? 을유생 닭띠분들 사십오 년생인데요. 좋다. 그래도 나쁘지 않다. 무난무난하다. 음. 어, 왜 이게 내가 사람 마음이 앞서서 그런가 봐요. 팔십 이상 되신 분들이 약간 건강이 당연히 안 좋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거 있잖아. 사람, 나도 사람이니까. 그 앞에는 그냥 그래도 아, 저쯤 되면 아픈 거 당연한 거잖아. 저쯤 되면 뭐 이런 거 당연한 거잖아. 뭐 이런 생각이 자꾸 들거든. 그래서 조금 그래요. 어쨌든 이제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팔십에 생활전선에 있고 가업을 하고 계시다면 명성은 떨친다 그러시거든. 이름은 낸다. 그래도 존경받는다. 그래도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세요. 건강은 당연히 팔십 세 이상이시니까 아픈 건 조심하시고 건강 만만히 챙기시고 영양제 많이 드시고 뭐 이런 거 꼭 하세요. 어쨌든 을유생 닭띠 여러분 파이팅! 네.
그럼 오늘 콘텐츠 여기서 마무리.
어, 아니 저 할 얘기가 있어요.
음.
저, 어, 명패가 저희 당호라고 해요. 저희 지금 천상선녀로 제가 지금 계속 활동 중에 있었는데 할머니께서 당호를 변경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연차가 있어서 그런 건지 당호가 제가 이번에 호구마마 소현으로 바뀌었습니다. 호구마마 소현으로 바꿔서 다음 컨텐츠부터는 호구마마 소현으로 해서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 가-, 어차피 천상선녀 소현과 호구마마 소현이 같은 사람이에요. 저는요. 그래서 <laughs> 할머니가 다음부터는 바꿔라 이제 신령님들도 들어오시고 하셔서 이런 것 좀 이해해 주시고 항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호구마마 소현으로 활동할 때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